준비하고 있다가 나 던질 때, 그렇죠? 던질 때 준비 들어가요. 준비 리듬. 여기서. 그리고 여기 공도 대동이 높은 타점 있어야 돼요. 알겠죠? 여기 줄기 짧게 주는 공들은 밑에 있으면 들어져 버려 나중에. 약간 높은 타점에서 가서 바꿔도 돼요. 오케이. 그렇게 높은 타점으로 따라가요. 여기서 높, 높은 타점 일단 따라가요. 그 다음에 여기서 민볼이면 그냥 쳐요. 여기서 커트면 바, 내려서 바꿔요. 네. 지금 민볼이잖아요. 그러니까 따라가. 그대로 따라가. 그렇죠. 이렇게 한번 쭉 밀어. 밀어. 그렇죠. 푸시처럼 밀어. 아, 스윙에서 따라가서 밀어. 그냥. 그렇지. 오케이. 좀 밀어줘야 돼. 여기서 툭! 뭔가 해줘야 돼. 살짝이야 돼. 되면 안 돼. 자, 툭! 그렇죠. 오케이. 일단 가서 눕혀요. 가서 눕혀요. 들고 가서 보고 눕혀요. 그렇게. 들어 들어와요. 낮게. 그렇지. 세우고 가서, 가서 내려. 그렇죠. 이렇게 내리지 말고, 이렇게 가다가 칠 때 내려도 되죠. 그래야 상대한테 안 헷갈린다고요. 그렇죠. 그렇지. 다시 민볼. 그대로 가서 툭 밀어 한번. 그렇지. 나이스. 미리 내리고 하지 마. 그렇죠. 미리 내리고 하면 나중에 판단이 안 되더라. 민볼, 민볼 했을 때 못 쳐버려. 빨리 내려버리는 습관이야. 가서 내려. 커트였죠? 가서 내려도 돼요. 네. 가서 쳐도 되죠? 바로 쳐도 되죠? 얘 막 보고 있으면 그렇죠. 일단 가야 돼, 그렇게. 그렇죠. 간 다음에 커트로 바꾸고, 가서 커트로 바꾸고, 가서 커트로 바꿔서 오케이. 가서 민볼 툭. 그렇죠. 일단 가서 커트 툭. 가면서 바꾸고 커트. 그렇죠. 가서 커트. 오케이. 이쪽 거기다 툭, 탁. 저기 보고 있다가요. 여기 오면 툭. 여기 의식해요. 탁. 그렇게. 놀라지 않아야 돼, 여기. 탁. 그렇죠. 거기는 그냥 가만히 있다가 잡아버려야 돼. 딱. 거의 움직일 수 없어. 그냥 거기서 잡아요, 바디로. 발 하나 가, 왼발만 가면 끝난다 생각해야 돼. 네. 발을 움직이지 마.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자, 빨리 가. 그렇지. 응.
오케이. 들고 있다가. 이렇게 들고 있다가, 자, 가. 그렇죠. 빨리, 빨리. 자, 스탑. 자, 스탑. 그렇죠. 자, 자, 그렇죠. 자, 스탑. 여기는 엄청 빨리 못 주니까 늦어도 쫓아가야 돼요. 알겠죠? 여기 늦으면 배려불어. 음. 여기는 늦어도 되니까 충분히 가면 돼요. 음. 여기는 배려본다고요. 좀만 놓치면. 음, 오히려. 응? 그렇죠. 여기 저 같으면 여기는 안 기다려, 여기 기다려. 왜냐면 요거를 빨리 거든. 여기는 늦으니까. 네. 심리, 심리 여기를 기다린다고. 보이거든, 여기는 가야 돼. 왜 안 갔어? 똥똥 하니까 가야 돼. 봐봐, 이렇게 빨리 못 줘. 날아가니까. 절대적으로. 걸리기만 주면 걸리지, 이렇게. 그렇지. 여기 지켜야 돼요. 어, 이런 거 지켜야 돼. 무리하면 안 돼. 무리하면 상대가 더 어렵게 줘. 모션을, 모션을 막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러면 이제 흥분해하고 접으니까 그냥 뭔가 잡고 있다가 쉽게 해야 된다고. 잡고 있다가 그렇게. 여기는 그냥 어디 맞더라도 그렇게. 방향, 방향. 그렇죠. 자, 뚱뚱거리면 가야 돼요. 그렇지. Nice. Nice. Good shot. 발 하나, 왼발 움직여. 예. 좋아. 제가 던질 때 뒤꿈치 약간, 약간 가볍게 들어요. 뒤꿈치 약간 두 개 다 들어요. 약간만. 자, 들어요. 살짝. 안 들은 게 그래. 들고 떨어진 타이밍에 맞춰서 움직이는 거예요. 들고 딱, 이렇게 봐봐. 들고 딱 이렇게 움직인다는 생각을 해요. 살짝 들고, 그렇죠. 자, 그때 들어. 이게 뭐냐면, 이 지공 시간 있잖아요. 이 지공 시간을 그때 느껴야 돼요. 이럴 때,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러면 이렇게 짧게 해야 돼요. 지공 시간을.
방금 그 느꼈나 싶어. 이거, 이거, 이 시간을, 요 시간을. <laughs> 지금도 안 타고 있어요, 보니까. 스, 툭, 툭. 그렇지. 스, 툭, 툭. 응. 스, 툭, 툭. 스, 툭, 툭, 탁. 응, 리듬 타야 돼. 스, 툭, 툭, 탁을 타라고. 본인 탈 거는 툭툭이야. 스, 툭, 툭, 탁이라고. 자, 느끼고, one, two, three. 느끼고, one, two, three. 첫 번째 발. One. 자, 왼발 오른발 탁. 스, 왼발 오른발 탁. 그렇지. 짧고 빠르게. 스, 타닥. 그렇게 방금처럼. 늦, 늦을수록 빨리 가라고. 발을 두 발을. 늦을수록 따닥. 이렇게. 응. 늦을수록 더 빨리 가야 돼. 따닥. 오케이. 늦게 출발해도 돼. 따닥. 그렇지. 출발 늦었어도 더 빨리 움직여. 그렇지. 그렇게. 자, 준비하고 있다가 왼발 오른발. 그렇죠. 여기 기다리고. 스, 하. 응. 그리고 뭔가 여기, 여기다가 주려면 사람이 크게는 못해, 모션을 봐봐요. 이렇게 못해요. 뭔가 작아질 거야. 잘 봐야 돼. 봐봐. 뭔가 작, 작게 나갈 거야. 여기, 여기 때. 근데 여기는 뭔가 자신있게 확 뭐야 할 거야. 근데 여기 때 뭔가 조심스레 가는 걸 봐야 돼. 봐봐요. 약간 내가, 내가 이렇게 막 못하잖아. 요거를. 그걸 봐요. 약간 늦춘단 말이야. 이렇게. 이, 이 모션 봐야 돼요. 예, 예. 자, 봐봐요. 약간 모션이 늦췄죠? 그렇지. 근데 서슴없이 확 나오면 바로 여기 들어간다고요. 뭔가 서슴이 없어. 이 사람이 자신감이 있어. 그러면 자, 약간 늦췄죠? 얼른 빨리 봐야지. 자, 자, 그렇지. 늦게 출발이 되니까 빠르게 움직여. 타닥, 그렇지. 그리고 이렇게 뭐 무조건 만들어야 돼요. 열을 만들어야 돼. 무조건 얘는. 예. 얘는 속도 빨라야 되고요. 자, 열어. 이렇게. 열어. 오케이. 자. 자. 열어. 다리가 동작이 늦어져. 봐봐, 여기도 탁. 뭔가 자신 있잖아요. 이게 확 세게 하려고. 조심스러우면 여기라고요. 봐봐, 약간 조심스럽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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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더 자신 있잖아. 확실히 확 하려고. 그렇지. 이게 허리 많이 쓰면 여기야, 보통. 허리 좀 안 쓰면 여기야. 봐봐, 허리 별로 안 썼죠? 손으로만 하죠? 손으로만 하잖아. 이거는 안 하잖아. 이게 좀 차이가 있다고. 봐봐. 허리 많이 쓰죠? 확 하려고 이렇게. 응. 허리 좀 덜 쓰고 있지? 덜 쓰고 있지? 응. 허리 좀 덜 썼죠, 이미? 어. 손만 많이 이렇게 돌리고 있죠? 막 손만 많이 준비하고 있잖아요? 네. 그럼 이런 볼이야. 컨트롤. 근데 손보다는 몸을 많이 쓰죠? 자, 이런 느낌. 응. 몸 쓰죠? 벌써? 세게 하려고?
몸 많이, 많이 틀었잖아, 내가. 느낌이. 봐봐, 좀 덜 틀었잖아요, 벌써. 예.
음.
그거 보면 돼요. 예. 어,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짧게 하려고 하는 거야.
음.
근데 뭔가 이렇게 많이 하잖아, 이렇게.
음.
그럼 강하게 하려고 한단 말이야, 이렇게.
예.
다 보인다고, 나중에는.
음.
예.